공파리파 딱밤 한 대만 찌게 때려주세요. 조금 더 잘 될 것 같아.
걸겠어 키키.
아니 그만 좀 쳐 때리세요 딱밤 씨발. 그리고 부탁이 하나 있어 누나. 근데 이거 누나가 진짜 제대로 좀 생각해서 들어줘야 돼.
뭔데?
이따 가면서 쓰레기 버려줘.
지금 할게요. 딱밤 때리기. 이걸로 때려도 되냐?
아 딱밤이잖아.
딱 소리가 나서 딱밤이야. 이거는 딱 소리 진짜 잘 날 때.
그거 하면 뻑 소리 나.
전완근 예열이 돼서 더 잘 때려집니다.
잠시만.
<laughs> 나 진짜 잘 못 때려 근데.
아 다행이다. 가자. 아! <laughs> 미친년이야? 머리가 밀렸잖아. 아니 왜냐하면 님들,
아니 힘 조절이 안 된다.
아니 이게 때리는 사람이랑 맞는 사람도 알잖아.
나무젓가락 부러지는 소리가 들렸는데.
그게 뻑 들리는 순간 어 존나 찰진데 하는 거 있거든? 지도 때리고 나서 느꼈어.
힘 조절이 안 돼. 살살 때린다는 게.
오케이 나머지 때려.
와.
아 이건 괜찮네. 아 이건 괜찮네. 아니 봐봐, 나 이런 식으로 물음표 도배돼가지고 인정 안 해주는 거에서 불편해진단 말이야 마음.
미션 성공.
이걸로 끝이야 딱밤은. 님들 이걸로 끝이야 딱밤은. 어? 한 대만 더 하자.
맞아.
깔끔하게 하고 끝내 그냥 진짜로. 안 아파 생각보다. 거짓말이었어.
얼굴이 여기가 존나 빨개졌는데 무슨 소리야.
빨리 빨리 해, 빨리 해, 빨리 하고 끝내. 아!
아니 내가 말했잖아. <laughs>
아니 근데 힘 넣어서 때린 거랑 안 넣은 거랑 존나 차이 많이 난다.
이게 넣을 거면 그냥 넣고 말 거면 말아야 돼서 안 돼.
미션 성공.
그게 힘 조절이.
존나 극과 극인데? 아니 이마가 뻘게. 허벅지 씨름 같은 경우에는 그냥 와 존나 세다 그러지 남자 대 여자가 이기는 거 불가능하기는 해.
왜 이마에서
포인트 도박 가능? 도박도 해. 아 나 진짜 안 봐준다 컨셉 때문에.
왜 저래?
넌 뒤졌어 씨발.
왜 저래?
그거 하는 거 알지? 원래 UFC에서, 아니 UFC에서 원래 시작하기 전에 포즈부터 잡잖아.
빠밤빰.
아실?
아니?
씨발.
<laughs>
페어플레이 부탁드립니다. 하나 하나 둘 셋 하면 내가 시작할게. 간다.
아니 근데 안 될 것 같은데?
아 절대 안 된다니까. 간다.
하나 둘 셋. 안 되는데? 안 될 것 같은데? 안 돼, 안 돼.
자 받아봐. 아니 아무리 생각해도 내들 덩치도 있지. 자, 간다. 시작. <laughs> 어림없지 개새끼야. 돈 받아갈 거야.
안 되는데? 안 된다.
아 근데 진짜 존나 세다.
아니 한 요 정도까진 열리는데
아니 웬만하면 있잖아, 내가 그냥 쉽게 끝날 줄 알았거든. 아무리 그래도 여자니까.
안 돼.
이양 키키키을.
이 악물고 이길라 하네? 여러분 내가 졌으면 재밌었겠죠. 근데 나도 남자로서의 자존심이라는 게 있어. 뭘 재미를 노래. 돈 걸려있는데. 그리고 근데 씨발 힘들다.
때 사가 말이냐
왜 이렇게 힘이 들지? 내가 생각했던 이미지랑 다른데 누나? 아니 내가 옛날부터 좀 주변에 누나들이 많아서 사촌 누나나.
성공.
그래서 막 팔씨름이라던가 이런 거 많이 하잖아. 솔직히 말하면 님들 알잖아 이게. 그래서 그냥 진짜 그냥 한 손가락으로 다 이겼단 말이야 그냥.
미션 성공.
<laughs> 그래서 나도 이거 하면서 이렇게 족밥인데 이걸 내가 왜 해야 되는 거지 싶었는데 힘들다. 진짜 열릴 줄 알고 나 허벅지 부들부들 떨렸던 거 봤어? <laughs> 팔씨름도 해보라고요?
때 이걸로 걸걸 그랬다우.
아니 누나 보여줘?
그래도 축하해.
뭐지?
보이지?
찹쌀떡이야?
아니 봐봐.
하나도 안 보이는데?
이거 있잖아. 이거 열고 이거 뭐 안 보여 이거?
아 공영 지면 고 했는데 이걸
아무것도 안 보여.
아니야 자세히 보면은 잠시만.
이기네.
나는 그리고 약간 그거야. 효도르 근육이야. 그 살에 묻혀있어 약간.
그럼 그냥 살이란 얘기잖아.
아니지, 근육이 안에 다 있는 거지. 살로 한번 코팅한 거야 그냥 안 들키려고. 못 이긴다니까. 평균적인 운동 안 하는 남자들 있잖아. 집에서 그냥 컴퓨터만 좀 하는? 그런 애들 누나가 충분히 이겨.
머싸가 자기 식당 오고 싶대. 머싸 올 때 너구리도 부를게.
아, 다 같이 못 가?
아, 너도 와도 돼.
그래. 너구리랑 머싸랑 보는 건 좋은데 가면은 나도 눈치껏 한 입씩 먹어야 될 거 아니야.
그래서 지금 생각하고 있는 게 뭐냐면 같은 메뉴를 머싸랑 같이 만들게.
그걸 내가 너구리랑 먹는 거야?
그렇지.
아니야, 근데 나도 요리를 잘하잖아. 나 머싸 아구이뽀 요리 배틀 뜨고 너구리가 먹자 그냥. 나도 자신 있어. 그냥 차라리 너구리를 심사위원으로 두자. 우리 세 명 요리하고. 아, 안 먹고 싶어서 하는 얘기가 아니에요 님들.
아니면 너구리도 요리할 줄 알면은 냈다 뭘 만들어서 랜덤 박스에.
한 명씩 이제 컴퓨터 앞에 앉아가지고 개봉해서 무조건 현황으로 다 먹기.
컨텐츠 먹는 잘하는 남자.
아니면 벌칙 받고. 괜찮은데?
그건 나쁘지 않아.
이거 괜찮다 님들. 난 진짜 여러분들 음식들 중에 난 맛을 중요시하거든, 생긴 상태보다. 근데 누나 건 맛도 없어 보이고 생긴 것도 존나 별로야.
안 먹어봤잖아.
아니 근데 생긴 꼬라지가 있잖아.
안 먹어봤잖아.
안 먹어봤는데.
말 똑바로 해. 우리 집에 왔을 때는 뭐 와인이나 줘야겠다.
아 약간 취한 채로 모르게 먹을 수 있다. <laughs>
이상한 소리 해.
네?
아니 사람 이게 지금 존나 이게 좀 되게 소중했으면 좋겠어. 옷이 없어.
그렇다고 네 살코죽을 잡을 순 없잖아.
그것도 맞아. 그냥 고마워.
너 목걸이 같은 것도 사고 좀 액세서리 같은 것도 좀 사고.
나 액세서리 아니 반지 두 개에다가 목걸이까지 내 팬이 만들어준 거죠?
아, 이런 느낌 아니야.
내 팬이 만들어줘가지고 나 진짜 하루도 빠짐없이 나갈 때마다 외출할 때마다 입죠?
이걸 다 같이 하면 돼, 미친 새끼야?
팬분들이 눈물 흘릴지도 모르는데 이제 와서 하는 말이지만 선물 받고 나서 외출할 때나 캠 킬 때마다 항상 썼어.
지금 그래서 눈물이 찔끔 나왔다는 사람.
근데 요즘 왜 팬심 안 보내줘요? 잘 입어주는데 잘 써주고 좀 챙겨주세요. 잘 쓰니까. 반지 더 보내주세요. 요 근래 누나 좋다고 하는 사람 뭐 그런 사람 없었어?
근래. 아니, 요 근래에 대학 동기가 왔다 갔는데 대학 동기가 내 유튜브 쓱 보더니 너는 시집은 포기하고 돈이나 벌어라 이지랄.
누나 유튜브 최근 10개 제목 한번 읽어볼까? 근데 다 괜찮은데? 생긴 것들 다 괜찮구나. 내가 문제네.
맞아, 니 빨딱 먹는 <laughs>
씨발 아니 야 오빠 대전이 왜 빨딱을 쳐먹은 거지 대체?
니 빨딱.
그거 항소했는데 안 풀렸어요. 그래서 그거 그냥 끈 거야 그 수익. 그리고 누나랑 공파 새끼 했던 것도 노딱 먹었어. 곧 있으면 투더문도 빨딱 먹겠네. 아 그랬으면은 진짜 그냥 트위치 본사 찾아가지고 똥 쌌을 거야 화장실에다가.
유튜브겠지.
나 뭐라 했어?
트위치. <laughs> 트위치 화장실.
유튜브.
언제 캠 얼굴 깔 거예요?
안 갈 수도 있어. DM 온 것들 너한테 보여주고 싶어.
왜 뭐 오는데?
되게 여러 가지 와. 진짜 진지하게 막 자기는 32살이고 어디에서 근무하고 있으며 또 이제 어떤 애는 누나 3년만 기다려줘. <laughs> 그러면 하겠냐?
아니지, 오히려 하는 게 도움이 될지도 모르지. 누나 마음 접었어.
지랄. 아, 이거 네가 살 뒤지게 깔아놔서 그런 거 아니야 이거.
야 뭐.
괜히 막 이거 얼공 할 때는 막 무슨 막 누구 누구 닮았다 그랬지 얘가?
트와이스의 정연님하고 자연님을
내가 저거면 이 새끼 김희철 씨야. 트위치의 김희철.
멈춰! 김태희 닥쳐. 진짜 존나 아파. 아니 무슨 뼈로 때려. 나도 근데 얼공 처음 하기 전에 존나 난리도 아니었어 그것 때문에.
건가요?
나 그래가지고 사람들 얼공할 때 맨날 약간 좆대보라고 그냥 막 뺏긴 해. 아까 존나 웃겼던 거 뭔 줄 알아 님들? 우리 커피 사오는데 자기 핸드폰 이렇게 들고 커피를 딱 가다가 어? 어? 씨발 핸드폰 지 손에 있는 거 못 봐가지고.
멘트 치지 마.
맞잖아, 그랬잖아 아줌마처럼.
아니야.
그래놓고 더 웃겼던 거 한 번 더 했어 그거를. 한 10분 걸어가다가 주머니 또 확인해.
아니야.
손에 있는데. 내가 봤을 때 이 누나는 잠보다는 그냥 제정신이 아닌 것 같아요. 그냥. 누나 눈이 더 빨갛다. 어.
빨개?
렌즈 꼈어?
응. 렌즈 꼈어.
그래서 그런가 보다.
너밖에 안 담아준 거야. 나 눈 빨간 거 보고 싶어. 뭔가 많이 졸린가 봐.
아, 터져가지고 씨발. 오지 말라고요? 왜 그래?
왜 칭얼거려?
왜 칭얼거려 자기야?
좆같아.
아니야 이거 이제 약 포장하는 사람들 생겨 이제.
뭔 소리야? 좆같아.
아니야. 좀 쉬자 그러면.